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지금 시즌투가 잘 진행되고 있는데 저도 앞으로는 파밍 기록을 해보려고 해요. 지금 이름으로는 파밍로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나중에 더 좋은 이름이 생기면 바꿀 거고요. 그러면은 바로 파밍 시작합시다. 지금 말 그대로 거적대기 입고 있고 그냥 냉기 파괴참 하나 딱 그 정도 들고 있고 사냥 시작합니다. 화염 파괴참이 나왔네요. 팔십팔이니까 거의 하급, 최하급 수준이죠. 시즌투 첫 애니참을 먹었네요. 당연히 직접 잡지는 못했고 help 받았는데 저항은 높은데 능력치가 좀 뭐 아무튼 애니참은 있냐 없냐가 일 번이죠. 일단 하나 획득. 이십사 번 이스트룬을 먹었습니다. 지금까지 최고 등룬이 풀룬이었는데 여기서 갱신하네요. 이스트룬. 이번 시즌 목표는 자룬이랑 조드룬까지 먹는 건데 나와줘야 먹죠. 독파괴참이 나왔습니다. 역시나 독저항 마이너스 칠십에서 구십인데 팔십칠이니까 거의 최하급. 두 번째 애니참을 먹었습니다. 역시나 help 받았고요. 능력치랑 저항이랑 경험치까지 아까보다 조금 더 좋네요. 그래도 여전히 한 중급 정도? 딱 고수준이죠. 소서 구교복을 먹었네요. 변동옵이 모든 저항 이십에서 삼십오, 그리고 마법 피해 감소 구에서 십삼인데 중하급? 사실상 하급이죠. 모든 저항 이십이에요. 그래도 첫 번째 구교복 기분이 좋네요. 사냥을 한참 하는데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매찬이 영이네요. <laughs> 아, 이래서 그랬구나. 그래서 아까 먹은 구교복 뚫어가지고 퍼터파 하나 박았습니다. 매찬 이십사 득. 그리고 여기서 기드참이 나와주네요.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거죠. 이번 시즌 첫 기드참이에요.
두 번째 구교복이 나왔습니다. 역시나 옵션이 좀 문제가 있네요. 금박 허리띠 헤비벨트가 나왔습니다. 골드랩이죠. 지금 매찬을 올리고 싶어가지고 여러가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좋네요. 얘는 매찬이 고정옵이죠. 좋아요. 골드랩을 그냥 착용하면은 벨트가 두 줄밖에 추가가 안돼요. 그래서 업그레이드해서 쓰는 게 좋죠. 퍼 다이아랑 샤엘룬, 탈룬 넣고 돌리면은 벨트 한 줄 더 늘어나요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매찬이 백사까지 올렸습니다. 처음에 영에서 시작했는데 어떻게 백사까지 왔네요. 좋아요. 이렇게 시즌투 첫번째 파밍 로그는 마무리합니다. 매찬 영으로 시작해가지고 백사로 끝냈고요. 아니 어떻게 이 주 동안에 나온 가치 있는 거라고는 이스트룬 하나냐? <laughs> 내가 뭐 베르를 달래 뭘 달래. 지금 첫 목표는 탈셋 하나 맞추기인데 탈셋이랑 교환할 만한 아이템도 안 나오고 탈셋 피스도 무기 말고는 아무것도 못 먹어봤거든요? 탈라샤 뚜껑도 안 나와. 벨트도 안 나오고. 아, 불평 그만합시다. 지금 매찬 백사까지 올렸으니까 다음 파밍로그 시즌투 이 탄에서는 좀 더 좋은 아이템이 나오길 바라면서 파밍 계속합니다.